시작하겠소. 으아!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은 방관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전부 다 물몸 챔프거든요. 이럴 때는 방관이 탈론식 템트리 올 방관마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바로 이름갱 가도 되죠. 이런 건 초반에 속박이 없기 때문에 라인만 좀 밀어주면 갑니다. 바로 Q nice. 아, 시작부터 달달하네. 제가 top gank을 갔기 때문에 top 라인에 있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일로 아마 못 올 겁니다. 상대 정글은 아마 제 거 빼먹고 있을 건데 이런 루트를 좀 미리 안, 좀 예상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럼 더 전부 정글 다 먹고 top gank이나 mid gank 한번 더 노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럴 땐 이럴 때 가장 좋은 게 아군이 아군 봇이 갱을 안, 당, 안 당하는 거. 그럼 봇, 봇이 똑똑한 거죠. 아군이. 그런 걸 이제 팀운이라고 하는 거죠. 라인이 밀을 수밖에 없지. 다이브 칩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 미안하다. 나의 좋은 양분이 되었다, 카르마. 최대한 빨리 가줍니다. 어? 무조건 잡았음, 잡았죠? 알파. 나. 오. 와, 몇 개 실수해서. 스턴 나이스. 아, 이러면은 캐넨이 이득이지.
가엔나 키리비.
아, 노전멸. 맛있다. 아, 알리가 너무 잘 차려놨어, 밥상을. 어, 탈론. 일로와, 일로와. 보인다. 어! 아, 그거 왜 들어와? <laughs> 개피면서. 아, 나는 쿵쾅하는 줄 알았네, 알리가. 자살하러 들어왔구나. 힘들면 말하지. 저거 앞에 타워 있는데.
일단 밀어줍니다. 개피니까 씨에스 못 먹게. 어? 어, 다행이다. 어그로 카이사. 아, 좀 미안한데 이제 잡았죠? 아, 근데 라이즈가 초반에 잡기 쉬워요. 좀 다이브인데? Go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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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잡았는데. 궁이 아까우니까 여우모 쓰고 달려갑니다. 아, 궁 아까워, 씨. 맛있다. 또 와야지, 라이즈. 이제 블루는 무조건 제... 렌가? 렌가 처음 보는데 오늘 일로와. 어, 쎄. 어. 알파, 알파! 알파! 나이스. 아, 스턴 맞아갖고. 렌가 공속이 느려서 다행이다. 렌가 근데 공속 왜 이렇게 느리지? 이거 대기빵 칩니다. 앞으로 나오면 바로 그냥 들어가면은 둘 다 물몸이라 한 세 대 치면 죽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기가 막히게.
우린 영생을 탐해선 안 되는 존재다.
까비. 어, 렌가 들어와. 아, 진짜 들어오냐? 아. 어, 잡았죠, 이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알파만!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가두리 양식 당했어. 간다. 렌가 무시하고. 아, 이러면 명상. 나이스. 어, 뒤에 뭐야? 와, 방관이 세긴 하다. 초반에 방관이 확실히 마이가 세긴 세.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후반 갈수록 약하죠. 치명적인 단점.
아, 어디 잡으리 없나? 지금 요우무 드락사르에다가 용사라서 지금 평타 한 대가 한 대, 한 대 한 대가 장난 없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아마 두, 알파 들어가면 죽을 겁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와, 데미지 놀랐다 놀랐어.
가엔나 키리비.
기계로 조정될 수 없어.
탈론 일로와. 갈 수 있다. 아, 씨. 도망 하나는 기가 막히네. 제 머스트 이가 탈론이지만 도망 하나는 기가 막힌 챔프예요. 여기도 없나? 어디 간 거야? 서렌 뭐야? 밤의 끝자락 마지막 막템으로 가줍니다. 아마 한번 한타 끝나면 끝나겠죠, 게임. 어, 근데 잘리네. 지금 저만 잘 컸기 때문에 게임 자체는 모르는 거라서 아군이 무리하면 안 되는데,
도저히 악의 손길이 뻗치고 있어.
이거 아마 바론 갈 거기 때문에 일단 혼자 막아야 됩니다. 가고 키고. 와, 아, 죽긴 했는데 방금 알, 알파딜 봤어요? 알파딜?
더블 킬.
어, 나이스 나이스. 럭스 알파딜에 체력 육십 퍼센트 빠진 거 봤어요? 이게 알파도 물댐이라 그 방관이 적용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집중하세요.
거의 아, 실망이다. 근데 알리, 저 알리 아까부터 저런 모습 많이 보여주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간다!
집중하세요.
아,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 나이스.
집중하세요.
이런 극딜템 트리 갈 때는 알파 아껴주라 했죠, 제가. 아니, 명상. 아, 그냥 마이는 명상 자체를 아껴야 돼요. 처음에 알파로 들어갈 때는. 확실하다 싶은 것만 명캔으로 잡고, 그거 아닌 이상에는 그냥 명상 아껴줍니다.
적의 억제기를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명상이 명캔도 좋긴 한데 명상 스킬 자체가 사기 스킬이라. 아, 저 탈론도 약간 오늘 피곤한가 보다.
다음 템트리는 이제 방관 템트리 가야죠. 불클. 아, 서렌. 풀템은 좀 아쉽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